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엄창용이라고 하고요. 그 케이비에스 유희열의 스케치북이라는 프로에서 색소폰을 불고 있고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가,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이제 요즘에 이 리얼마스터라는 반주기로 녹음을 많이 하거든요. 편리해서. 전화기 그냥 동영상 눌러놓고 이거 리버브도 조정할 수 있고 뭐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에서 조금 번거로우실까봐 조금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그래요. 여기 이제 뭐 이렇게 업데이트 되면서 조금 생긴 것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아실 테지만 그냥 재밌게 그냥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맨 처음에 있는 거는 일 단 악보, 이 단 악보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그 겨울의 찻집이라는 노래를 펴놨고요. 일 단 악보, 이 단 악보. 일 단 악보는 코드하고 멜로디만 나오는 거죠. 노래. 이 단 악보는 전주 멜로디, 후, 뭐 간주 멜로디, 후주 멜로디가 나오기도 하고 오브리카토. 노, 오브리카토 뭐죠? 노래와 노래 사이를 연결해주는 그런 게, 이렇게 연결음 같은 거를 넣어놓은 게 이 단 악보에 보통 많이 들어가 있죠. 그 여러분들이 요거를 그래서 일 단 악보로 보시는 것보다 사실은 이 단 악보로 많이 보시는 게 좋고, 그거를 불어서 좋을지 안 좋을지, 요 음을 오브리카토를 요 음을 불어서 좋을지 안 좋을지 좀 생각하시면서 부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템포 써져 있죠. 빠르기죠. 보통 비피엠이라고도 그러는데, 어, 육, 보통 템포가 육십이면 어떻게 되냐면 일 초에 한 번씩 일 분에 육십 번 움직인다. 어, 한 박자가 움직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플러스를 누르면 칠십, 팔십 올라가면 칠십 번이 움직이고 팔십 번이 움직이니까 템포가 점점 빨라지는 거고, 밑으로 마이너스를 내리면은 템포가 점점 늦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약간 응용하시면 좋아요. 저는 요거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약간 슬프거나 느린 노래는 조금 더 템포를 조금 더 낮춰서 조금 더, 어, 이렇게, 이렇게 좀 그 감정을 넣을 수 있게 연주를 하고요. 그 좀 빠른 노래들은 템포를 조금 올려서, 어, 다른 그냥 이렇게 좀 안, 안 빠른 템포에서 조금 템포를 올려서 조금 더 신나게 들릴 수 있도록 연주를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키 같은 거는 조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 템포 같은 거를 조정을 많이 안 하셔서 나와 있으니까 그냥 누르시면 되니까 내가 어느 정도 템포로 했을 때 이 노래가 좋다 안 좋다를 조금 하시면서 조금 템포를 바꿔보시면서 연습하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엔 전 간주 없음이네요. 전주 간주 없음. 똑같아요. 그냥 말 그대로 누르면은 전주가 없어지는 거고, 누르면은 간주가 없어지는 거고, 그렇죠? 어떤 때 누르면은 다 있는 거고, 그렇죠? 한번 눌러보시면 전간주 있음, 있음이, 예, 이게 파란색이네, 예, 파란색으로 들어오네요. 누르면은 한번 누르면 전주 없음, 한번 누르면 간주 없음 이렇게 뜨고 있어요. 또 한 번 누르면 전간주 없음 이렇게 뜨고, 또 누르면 전간주 있음 이렇게 뜨죠. 자, 다음 곡, 이 노래를 하시다가 다음 곡을 누르면 이 노래가 엔딩이 되고 다음 곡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네, 그, 그렇죠? 그거는 뭐 아시겠죠? 그리고 그 뒤에 엔딩은 하시다가 하시다가 엔딩을 누르면 다음 마디에서 그렇죠. 이렇게 끝나게 되겠죠. 요게 약간 유용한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막 연주하시다가 어? 내 연주 차례가 아니야. 근데 음악을 일단 시작해서 그럼 뚝 끊는 것보다 사실은 엔딩을 눌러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분이 들어와서 하시는 게 훨씬 좋을 수 있죠. 이게 연결이 좀 원활하게 되는 거죠. 그 노래가 음악이 나오다가 그냥 뚝 끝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자, 그 다음에 점프 일 절, 이 절 누르면은 일 절로 갔다가 누르면 이 절로 갔다가 이렇게 점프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뭐 다 아시는 거라 사실은 엘토, 테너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지금은 저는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은 사실은 피아노 악보를 많이 봐갖고 이 악보를 보고 뭐 엘토로 불기도 하고 이조를 해서 테너로 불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은 힘드시니까 근데 그거를 그냥 나와 있으니까 편하게 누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냥 눌, 한 번 누르면 엘토, 한 번 누르면 테너, 그 다음에 멜로디, 피아노 악보로 바뀌거든요. 한 번 누르면 엘토, A자가 써져 있으면 엘토죠. 또 한 번 누르면 T, S, 예, 테너 색소폰인 것 같아요. 그죠? 아니면 테너 소프라노, 소프라노 색소폰도 B플랫 악기죠. 한 번 더 누르면 멜로디, 멜로디가 피아노 악기죠. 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남자 여자 키가 이렇게 있는데 눌러보시면 지금 뭐 키가 계속 바뀌고 있죠. 지금 저 남자는 지금 C에서 미까지 바뀌는 거니까 사 도가 바뀌네요. 그러니까 남자 음역대하고 여자 음역대하고 틀리니까 남자가 사 도가 낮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같은 노래를 부, 부르더라도. 그러니까 도가 되면 파를 불어야 되고 여기 C를 남자가 C로 돼 있으니까 B 마이너니까 여자는 E 마이너로 돼 있거든요. 약간 이런 거를 응용하시면서 음역을 많이 조절할 때는 요거를 쓰기도 하는데 되게 예, 유익하게 잘 쓸 수 있는 건데 한 번에 내음, 내음이니까 막 몇, 몇 음이죠? 플러스 육 정도를 해야 되는 거 탁탁탁탁탁 누르는 것보다 한 번에 딱 누르면 그냥 키가 쭉 바뀌니까 훨씬 쉬우실 수도 있어요. 그 대신 남자 키에서 여자 키로 바뀔 때 뭘로 바뀌고 여자 키에서 남자 키로 바뀔 때 뭘로 바뀔 정도를 아셔야 되겠죠. 자, 음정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마이너스 하면 내려가는 거고, 그죠? 플러스 하면 올라가는 거고 그러네요. 예약. 이 노래를 예약하고 싶으면 예약. 근데 이게 좋은 게 예약을 누르셨다가 이 노래를 하면 예약을 누르면 바로 그 노래로 돌아와요. 아까 그 겨울에 찻집 했었거든요. 자, 보세요. 근데 예약을 누르면 지금 자, 그 겨울의 찻집인데 예약을 누르시면 예, 노래가 바로 바뀌죠. 예약돼 있는 대로.
자, 애창 등록은 여러분들이 애창 등록 해 놓으신 걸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이걸 쓰다 보니까 약간 어떤 게 있냐면 앱 이동 들어가면 지금 아니구나, 반주 설정을 들어가시면 점수 제거는 당연히 누르, 누르셨을 테고, 근데 노래마다 제가 약간 그럴 때가 있는 게 코러스, 코러스가 멜로디에 이렇게 쌓여서 이렇게 화, 좀 풍성하게 만들어줄 때도 있는데 그 멜로디를 조금씩 바꿀 때가 있거든요. 연주하다 보면. 아니면 조금 뭐 이렇게 여기 안 나오고 약간 이렇게 코러스가 뒤에 나오는 경우, 멜로디를 바꿔서 오브리가토를 더 넣고 싶은데 이렇게 코러스랑 조금 부딪힐 때도 조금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럴 때는 어떻게 코러스 제거 누르시면 코러스 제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뭐, 어, 별로 그렇게 쓰실 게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일, 뭐 반복 연주 같은 거는 뭐 이렇게 그, 어, 여러분들이 쓰시던 거는 쓰시던 건데, 그래서 저는 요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 코러스를 보통 이렇게 넣을 때도 있지만은 약간 제가 멜로디를 많이 바꾼다, 오브리카토를 많이 넣는다 그러면 코러스를 보통 빼고요, 템포를 많이 조절하고 빠르기를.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떤 걸 쓰냐면 요거 엘투 테너는 저는 뭐 거의 안 만져요. 그냥 어, 여러분들은 꼭 만지셔야 돼요, 이거를. 어, 그러니까 이거를 엘투로 돼 있나 테너로 돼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부시면 음이 안 맞는데 부시는 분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 신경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음정 만지시고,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음정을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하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D 마이너 이렇게 돼 있으면 보통 우리가 플랫 하나가 D 마이너거든요. 근데 이게 테너로 바뀌면 E 마이너가 될 테고, 그죠? E 마이너 샵이 하나 될 테고, 엘투로 바뀌면 B 마이너가 돼요. 그래서 샵이 두 개가 돼요. 이거를 알아서 지금 D 마이너에서 만약에 B 마이너까지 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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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야 된다. 그러니까 B 마이너가, B 마이너가 샵이 두 개인 거를 확실히 알고 계셔야지 D에서 레, 도, 시 딱딱딱만 누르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 그거를 외우고 외우질 못하니까 자기가 하는 노래 키도 모르니까 이거를 계속 끝까지 올려서 딱딱딱 누르면 될 거 딱딱딱딱딱딱딱딱 계속 위로 올려서 한참 걸리는 경우가 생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는 노래는 키를 외우고 계신 게 훨씬 좋으시죠. D 마이너에서 B 마이너 딱딱딱 금방 내려가는 레, 도, 시 내려가는데, 그죠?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까지 올리려면 한참을 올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반주 음원도 이렇게 올라가서 베이스가 별로 없이 풍성하게 안, 안 들려요. 베이스 음이 없으면은. 그리고 애창 등록 좀 해놓으셔갖고 여러분들이 뭐 쓰실 거 좀 쓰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저거 리얼마스터를 쓰다 보니까 음원도 좋고, 사실은 저는 음원이 좋아서 리얼마스터를 많이 쓰기는 하는 건데 편하기도 하고 조금 풍성한 느낌이 있고 이렇게 편곡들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옛날스럽게. 그 옛날 이미자 선생님 노래나 뭐 이런 거, 저는 올겐 같은 것도 좋아하거든요. 올겐 소리 같은 거, 와와와와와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기타에다가 그 올겐 소리 막 나면서 하는 게 되게 어 그 정서가 좀 좋더라고요. 저는 그런 편곡 자체가. 그래서 아주 예스럽게 돼 있고 고급스럽게 돼 있어서 예, 리얼 마스터를 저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요 사용법을 잘 익히셔갖고 좀 써보시기 바라고, 보통 우리가 이제 음악이, 아, 요거 하나 말씀드리, 음악이 계속 작아요. 그러니까 저는 어트, 어떻게 하냐면 저 노래방 옆에 뮤직이라고 있죠. 뮤직을 끝까지 놨어요. 그러면 반주가 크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마이크를, 마이크로 그 반주에 맞게 소리를, 마이크를 조정을 해요. 뮤직은 무조건 크, 반주는 무조건 크게 놓고, 제일 크게 놓고, 그렇게 하면 소리가 여러분들이 원하, 원하시는 소리만큼 이렇게 좀 크게 녹음이 되거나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음, 뮤직 자체를 너무 죽여놓으면 반주 들어가는 자체가 작으니까 거기에 색소폰 소리만 이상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반주를 아주 끝에까지 제일 키워놓고 마이크 볼륨으로 해서 요 밸런스를 봐서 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리버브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면은 이펙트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이펙트가 보통 우리가 <coughs> 두 가지 종류인데 delay라, delay라는 게 있고 리버브라는 게 있어요. Delay는 어떤 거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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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 들어보셨죠? 동굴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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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게 delay고, 리버브는 아 길게 가는 게 리버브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펙터를 두 개를 섞어서 쓰기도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근데 느린 노래 할 때는 좀 이펙트를 조금 넣으시는 게 좋고, 빠른 노래 할 때는 음들이 선명하게 빡빡빡빡 나와야 되니까 좀 이펙트를 좀 빼고 하시는 게 좋고, 그것도 좀 조정하면서 요 빠른 노래 할 때는 요 정도 넣는 게 좋다, 뭐 이렇게 느린 노래 할 때는 요 정도 넣는 게 좋다, 알토로 불 때는 요 정도, 테너로 불 때는 요 정도, 이런 거를 아주 생각을 하셔서 부시면은 어 좀 외워놓고, 몇 곡 안 되니까 그렇게 외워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연주 생활 잘 하시고요. 그 리얼마스터 반주기 사셔도 또 연습도 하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반주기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